코인북. 안녕하세요, 코인북입니다. 이르면 내년 초 SK그룹에서 진행 중인 암호화폐 SK코인이 상장될 전망인데요. 자체 가상자산을 통한 탈중앙화 Web3 생태계를 구축한다고 합니다. SK그룹의 투자 전문기업 SK스퀘어가 자체 암호화폐 발행에 나서게 되는데요. 메타버스, 이커머스, 콘텐츠 등 전방위에 걸쳐 SK정보통신기술 ICT 서비스를 두루 연결하는 블록체인 기반 가상경제 시스템을 구축해 시장 생태계 우위를 선점한다는 구상입니다. SK의 가장 큰 무기는 신뢰성, 활용성, 안정성입니다. SK스퀘어는 11번가, 티맵 모빌리티, 콘텐츠 웨이브, SK플래닛 등을 자회사로 두고 있는데요. 이들 플랫폼을 활용하면 개별 서비스 분야 기반 암호화폐에 비해 수요를 초반부터 상대적으로 쉽게 창출할 수 있으며, SK ICT 기업들의 네임밸류를 엮어놓으면 암호화폐 발행 기업이 보유 중인 코인을 갑자기 대량 매도하는 먹튀 우려를 불식시키는 주요 모멘텀을 낼 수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4명은 SK텔레콤 통신사를 이용하고 있으니 신뢰도 부분은 확실하게 먹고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SK스퀘어는 작년 말 가상자산거래소 코빗에 873억을 투자해 지분 35%를 인수하였기 때문에 최초로 코빗에 상장하여 확장시킨 후 추가 상장을 진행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로 국한된 이런 시스템으로는 다른 김치코인과 같이 크게 성장시키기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요. 그래서 메타버스를 활용하여 해외에 진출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SK텔레콤이 출시한 메타버스 플랫폼 이프랜드에서 이용자들이 SK코인을 활용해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합니다. SK텔레콤은 이프랜드를 북미, 유럽, 중동, 아시아 등 49개국에 동시 출시한다고 발표했으며, 이와 동시에 K-팝 콘텐츠를 적극 활용해 다양한 해외 파트너들과 공동 콘텐츠를 개발하고 서비스 내 소통 기능을 지속적으로 강화하는 등 이프랜드를 글로벌 소셜 메타버스 선두주자로 성장시킨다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진출에 맞춰 영어, 중국어, 일본어를 지원하며 글로벌 라운지와 다양한 피부색의 아바타를 공개하고 다양한 컨텐츠를 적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SK그룹은 올해 초부터 SK코인 상장을 지속적으로 언급해왔는데요. 하지만 전세계 시장 환경이나 crypto 시장 환경이 안 좋아졌으며 이런 유동적인 환경이라 계속 미루고 있지만 시스템적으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며 곧 출시 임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선 메타버스 및 P2E 게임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저도 꽤나 P2E 게임 경험을 해봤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디센트럴랜드, 엑시 인피니티, 넷마블 A3, 얼라이브 등등 코인과 연동이 돼 실제 경제 활동까지 체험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공통적인 문제점을 느꼈습니다. 재미가 없습니다. 가상현실이든 게임이든 가장 궁극적인 요소, 재미가 있어서 계속 활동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는데 단순히 코인과 연동이 됐다고 지속이 될까요? 물론 재미있게 하시는 분도 당연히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코인만을 노리고 돈을 벌기 위해 접속을 하며 코인을 얻으면 게임이나 가상공간에 활용하지 않고 팔기에만 급급하다 보니 매도자들이 많아지고 코인을 사려는 매수자들은 없어지면서 대부분의 코인은 급락을 했으며 경제활동조차 무의미해지는 절차를 밟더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메타버스 플랫폼은 네이버가 운영하는 제페토가 있습니다. 이프랜드를 경험해보니 제페토와 많이 비슷했으며 특별하게 장점을 느낄 만한 부분은 솔직히 없었습니다. 자체 가상자산을 통한 탈중앙화 Web3 생태계를 구축하겠다. 네, 정말 좋습니다. 다만 거기서 가장 기본이자 배경이 되는 Web3 메타버스 생태계와 그에 맞는 컨텐츠에 가장 신경 쓰고 재미를 선사할 수 있다면 그 회사와 코인이 메타버스의 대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 의견이었으니 참고만 해주시고 어쨌든 앞으로 대기업들도 너나 할 것 없이 블록체인 및 메타버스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흐름을 보면 아시겠지만 작은 김치코인들은 결국 힘에 밀려 대부분 사라질 것이며 대기업을 필두로 진행하는 코인들이 미래에 살아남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기업에서 진행을 한다고 묻지마 투자를 하시다가는 루나나 위믹스 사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초기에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상장 후 코인 시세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혔을 때 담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하루하루 시청자분들께 최대한 좋은 영상을 만들어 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되고 있으니 꼭 힘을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